자, 그래서 이번에 15.1 업데이트에서 등장하는 신규 함선들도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의외로 4대 중에 3대가 고증 함선입니다. 상당히 선방을 쳤는데 마지막에서 조금 삐끗하긴 했죠. 자, 일본의 8tier 구축함 시구레입니다. 10척으로 구성된 시라치우급 구축함 중 하나로 시구레는 벨라만 해전, 벨라라벨라 해전, 엠프레스 오거스타만 해전, 수리가오 해협 등 다양한 태평양 전장에서 활약했습니다. 전쟁 중에서 그녀는 여러 차례의 전투에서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은 일본군의 유일한 함선으로 두 번의 생존을 거친 후 행운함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자매함과 운명을 같이 하게 되었고 1945년 1월 미국 잠수함에 의해 격침됐습니다. 시구레의 주함포는 상당한 피해량을 자랑하는 5인치 연장 포탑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이 함포는 주력 무장이 아닙니다. 그녀가 보여주는 진정한 펀치력은 다른 자매함에서도 미리 만나볼 수 있는 것과 비슷한 4연장 어뢰발사관 2개입니다. 시구레가 강점을 보이는 것은 피탐지 범위입니다. 매우 뛰어난 피탐지를 보유하고 있으며 함장 기술과 강화장치를 통해 더욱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함이나 중순양함 같이 방심하고 있는 적에게 몰래 접근하는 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체력이 낮기 때문에 목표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불필요한 교전은 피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프랑스 구축함과 유사한 모듈 체력 메커니즘이 적용되어 일정량의 피해를 입은 이후에는 선체 중앙부에서 입는 피해가 줄어듭니다. 또한 배기식 연막 생성기 역시 사용할 수 있어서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최고 속력으로 숨는 것도 가능합니다. 최대 속력은 평범하지만 엔진 부스트 소모품이 유용할 겁니다. 또한 아사시오, 아키츠키가 사용하는 어뢰장전 가속기 소모품 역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봅시다. 체력 13,100, 카게로 스톡 체력이죠. 주함포는 127mm 연장포 2개, 최대 사거리 11.3km, 재장전 시간 5.6초, 180도 회전에 3만 년이 걸리는 30초. 고폭탄이랑 철갑탄은 그냥 일본 그 똥파워 고폭탄 철갑탄 그대로 쓰고요. 어뢰발사관 같은 경우에는 610mm 4연장 어뢰발사관이 2개가 달려있습니다. 최대 피해량은 17,000으로 상당히 높은 편이고 최대 사거리는 10km, 속도는 62노트, 어뢰 탐지 범위는 1.6km, 그리고 어뢰 재장전 시간은 95초로 상당히 빠른 시간입니다. 근데 180도 회전에 25초나 걸리네요. 어? 뭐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얘? 이거 야 심화 전킵 그냥 내장인가? 저거 수선화 어뢰발사관 아니면 7초가 국룰 아닌가? 이때까지? 얘 혼자 25초네. 그러니까 이게 수선화 어뢰발사관을 쓰는 어뢰발사관들은 거의 이 정도 회전 시간이고 그냥 일반적인 어뢰발사관은 7초짜리였는데 얘는 혼자 25초네. 특이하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대공방어. 아, 무려 강력합니다. 무려 근거리 DPS가 2.5km에 148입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기동성 최대 속력 34노트, 선회 반경 590m, 조타 4.4초. 제가 근데 시라추급을 안 좋아하는 이유가 최대 속력이 느린 것도 느린 건데 얘네들이 선회 한번 하잖아요? 그러면 무슨 구축함이라는 놈이 20노트대로 떨어지거든요? 이건 너무 불쾌하던데 얘는 고쳐졌을라나 모르겠네. 그리고 대함 피탐지 범위가 기본 6.5km라서요. 최대 피탐지가 반올림해서 5.3km 정도까지 밖에가 아니지 5.3km 정도나 됩니다. 이게 고티어 함선으로는 진짜 말도 안 되는 피탐지를 가지고 등장을 했고요. 주함포 발사 피탐지 범위는 뭐 당연하게도 11.3km, 주함포 발사 후 페널티는 2.5km까지 떨어집니다. 그리고 대공 피탐지 범위는 2.8km. 신기록 갱신까지는 아니야. 저 티어에 뭐 작은 애들 많아가지고. 그리고 사용하는 소모품은 1슬롯에 피해복 구반, 그리고 두 번째 슬롯에 120 연막 생성기 30초짜리고요. 재사용 대기시간은 120초, 사용 횟수는 3번. 세 번째 슬롯에 엔진 부스트 8%짜리 120초짜리, 그리고 네 번째 슬롯에 차발 5초짜리 차발이 붙었네요. 쿨 타임은 200초, 사용 횟수는 3번. 지금 보면은 그 체력 조금 더 낮아지긴 했는데 어뢰가 더 좋아진 카게로 같거든? 여기에 푸구축 모듈 피해 메커니즘도 적용됐고, 여기에 차발이랑 120 연막이랑 그리고 피탐지까지 우위가 있는데, 이거 얘 나오면 이대로 나오면 카게로 탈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심지어 이거 옆에 측면에 저 한 명도 써줬단 말이야. 지금 저 폰트, 근데 저것도 지금 고증이랑 좀 안 맞긴 한데 저거는 뭐 수정하면 되니까 이거를 걸을 이유가 있나? 이대로 <laughs> 나오면? 네, 이거 MZ 카게로인데 얼마 전에 MZ 앨라배마 나왔잖아. 인디애나라고. 얘는 진짜 이대로 나오면 카게로 실직하겠다. 이미 지금도 살짝 실직 상태긴 한데 지금 스펙으로만 보면 상당히 괜찮아 보여요. 그 다음에 신규 함선. 자, 유럽의 8tier 대형 순양함 레겔레카롤 1세? 어떻게 읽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함선은 양국의 해군 분야에서 긴밀한 협력이 진행되던 1937년 이탈리아가 루마니아를 위해 제안한 UP-102 설계안입니다. 이 설계는 개념적으로 독일의 도이칠란트급 포켓 전함에 가까운 대형 함포 순양함을 표방하였으며 독특한 이탈리아제 280mm 함포를 장착했습니다.
이 친구의 주함포 재장전 시간은 적당한 편이지만 정확도는 그리 높지 않은 280mm 함포 6문을 갖추었습니다. 포탑 배치는 크네즈백과 유사하며 함수와 함미 하나씩 장착했습니다. 또한 부무장의 명중률이 높아 높은 분당 피해량을 보여주지만 관통력과 사거리는 평범합니다. 또한 뛰어난 발사각, 빠른 속력, 빠른 재장전 시간을 갖춘 3연장 어뢰 발사관을 측면에 하나씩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장 세트 덕분에 이 친구는 다양한 적을 상대로 뛰어난 활약을 펼칠 수 있습니다. 높은 체력과 두꺼운 장갑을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재장전 속도가 빠른 전문 수리반을 사용해야지만 지속적인 교전에서 버틸 수가 있습니다. 또한 비상 엔진 추진기 소모품을 사용해서 맵에서 신속하게 위치를 바꿀 수가 있고요. 음파 탐지 소모품 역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참고로 이 친구도 실제로 고증함선이에요. 진짜 이탈리아가 그 루마니아한테 제안했던 설계 아니고 루마니아 말고도 막 스웨덴 이런 애들한테 다양하게 판촉 활동했나 보더라고. 자, 함선미는 25mm, 체력은 38,500. 상당히 낮네. 화재 지속 시간은 60초, 대형 순양함이니까. 주함포는 280mm 3연장포 2개, 최대 사거리 16.2km, 재장전은 15초, 최대 분산도는 16.2km에 184m. 고폭탄은 맥댐 3900, 47mm 관통, 화재 확률 21%, 철갑탄 맥댐은 7650. 네, 포구 초속이 상당히 빠릅니다. 고폭탄이랑 철갑탄 둘 다 910m/s예요. 이게 항력값이랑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텍스트 상으로는 탄속은 빨라 보여요. 그리고 부무장은 최대 사거리 6.6km에 120mm 연장포 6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재장전 시간이 1.8초예요. 이게 내가 듣기로는 저게 그 안살도 120mm 제한형이라고 들었거든. 저 부포가. 아, 부포 좀 안 보여주나? 아, 좀 보여줘. 감질맛 나게 안 보여주네. 근데 부포가 일단 쏠 수만 있으면 괜찮아 보이는데? 작전에서도 나쁘지 않겠다. 아니, 일단 한 번에 투사량이 6문이긴 한데 재장전 시간이 1.8초밖에 안 되고. 맥댐 1700, 화재 확률 7%, 관통력 20mm, 포구 초속은 850m/s. 저거는 이탈리아 대공포. 어뢰발사관 같은 경우에는 3연장 발사관이 하나씩 있습니다. 측면에. 최대 피해량 1700, 사거리 12km, 속도 86노트. 어뢰 쿨타임 55초. 야, 얘도 어뢰 발사관 회전이 25초인데? 뭐지? 얘 수선화 발사관이야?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실수한 것 같은데 얘네? 나중에 물어봐야겠다. 아니 이거 갑판에 설치한 게 25초나 먹을 이유가 없는데 시구레만 그러면은 이게 걔 페널티인가 싶은데 얘까지 그래버리니까 그냥 오류 같은데요? 25초의 이유가 없잖아 얘는. 대공방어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자음방공은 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장거리가 구리구나. 장거리가 5.2km에 버블 3개, DPS는 56, 중거리는 3.7에 267, 근거리는 2.0에 105. 그래서 좀 애매하네요. 기동성 최대 속력 31노트, 선회 반경 660m, 조타시간 9.9초, 피탐지 범위는 13.6km. 그리고 대공 피탐지는 6, 야, 대공 피탐지는 또 좋다. 6km밖에 안 돼. 사용하는 소모품은 피해복 구반, 쿨타임 60초짜리 피해복 구반, 그리고 두 번째 슬롯에는 쿨타임 60초짜리 슈퍼힐, 초당 회복량 462, 그리고 비상용 엔진 추진기 25%짜리네요. 지속시간 50초. 그리고 네 번째 슬롯에 5km 소나, 다섯 번째 슬롯에 20%짜리 정찰기. 야, 소모품 그득그득 넣어줬다잉. 근데 이거 팀플보다는 그냥 자기만 사는 소모품 구성이긴 한데, 근데 얘도 뭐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주포 성능이 어떠냐에 따라서 좀 갈리긴 하겠지만 얘도 괜찮아 보이긴 해요. 자, 세 번째 함선, 독일의 9tier 구축함 ZH1입니다. 저기 순양함이라고 떠있는데 저건 오류고요. 이 군함은 1938년 네덜란드 구축함 제럴드 칼렌버러로 건조된 함선입니다. 이 군함은 네덜란드 점령 후 1940년 독일군에 납포되었으며 원래 무장을 일부 변경하여 1942년 ZH1 라는 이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에서 이 구축함은 주로 프랑스 해안에서 운용되었고요. 1944년 6월 노르망디 상륙작전 중 우샨트 전투에서 격침됐습니다. ZH1은 특이한 배치의 120mm 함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연장 포탑과 단일 포탑이 함미에 배치되었고 나머지 연장 포탑 하나가 함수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고폭탄 관통력은 다른 독일 구축함과 마찬가지로 증가되었지만 최대 공격력은 약간 낮은 편입니다. 철갑탄의 공격력은 더 강하지만 포탑 배치와 재장전 시간이 길어 다른 구축함과 피해를 주고받는 것은 어려운 편입니다. 따라서 이 친구의 함포는 방호 목적에 더 적합합니다. 따라서 다른 무장을 통해 피해를 입혀야 합니다. ZH1의 어뢰는 다른 독일 구축함과 어뢰와 유사하며 빠른 재장전 시간과 적절한 최대 사거리로 속도와 피해량이 적당하게 조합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독일 구축함으로서는 독특한 무장인 고폭탄 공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대 규모와 탑재 폭탄 수가 상당하고 높은 피해량, 우수한 관통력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공습 사거리는 상대적으로 제한되어 있고 한 번에 하나만 사용할 수 있으므로 공습을 사용할 장소와 시기를 신중하게 선택해야 됩니다.
단발식 연막 생성기, 음파 탐지 및 일반 엔진 부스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독일 구축함에게는 특별한 소모품은 아니지만 체력이 낮아서 다른 구축함에 특히 취약하기 때문에 이 소모품 구성은 이 독일 구축함의 훌륭한 방어 도구가 됩니다. ZH1은 하이브리드 플레이 스타일을 재정의하는 함선입니다. 그녀는 주함포에 의존하기보다는 재장전 속도와 빠른 어뢰 그리고 강력한 공습을 섞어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뛰어난 피탐지 능력에 중점을 둡니다. 고증함선이다, 그죠? 자, 체력은 14,600, 상당히 9tier 구축함 치고는 낮은 편이고요. 주함포는 120mm 단장포 하나, 연장포 2개, 총 5문의 화력을 가지고 있고 재장전 시간은 6초, 말도 안되게 느린 재장전 시간을 가지고 있네요. 최대 사거리는 11.9초. 고폭탄은 관통력 30mm, 화재 확률 7%, 최대 피해량 1400, 철갑탄은 맥댐 3150, 포구 초속은 800m/s라서 그렇게 빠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뢰 발사관은 10kg짜리 맥댐 16,500에 속도 67노트, 그리고 어뢰 발사관 80, 재장전 시간 85초. 얘도 회전이 25초네요. 이러면 진짜 오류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어뢰 스펙 자체는 사거리가, 이제 사거리도 충분한데? 어뢰 자체는 괜찮아 보이는데? 투사량이 8발이라 좀 아쉽긴 한데 맥댐 16,000, 사거리 10km, 속도 67노트면 부족할 건 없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고폭탄 공습은 10km, 재장전 시간은 75초, 공격 편대 내 함재기는 무려 15대, 함재기 체력은 하나당 2200, 그리고 하나당 폭탄은 5개씩 달고 있고요. 폭탄 최대 맥댐은 4000, 관통력 32mm, 화재 확률 23%. 야, 이거 그냥 고봉밥으로 그냥 던지네. 75초 좀 느리긴 한데, 아니 웃기긴 하네. <laughs> 단일 공습으로선 얘가 제일 많은 거 아닌가? 인게임 공습 함선 중에선? 아니 근데 굳이 이렇게 냈어야 됐나? 아니면 차라리 네덜란드 버전이랑 얘를 같이 내가지고 했으면 됐던 거 아닌가? 아니 생각해보세요. 지금 한창 레스타에서 개인 선창으로 두 개 함선 같이 굴리는 거 하잖아. 얘도 네덜란드 버전, 독일 버전 해가지고 그냥 한 번에 하면 안 됐나? 좀 아쉽다 이거는. 그리고 굳이 독일 배에 공습을 넣었어야만 했나? 대공포는요 2km에 67, 3.5에 18. 일본 구축함보다 대공이 구리고 기동성은 최대 속력 37.5노트, 선회 반경 580m, 조타시간 3.4초. 기동성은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대함피 탐지 범위는 7.2km.
그러면 5.8까지 떨어지고요. 대공피 탐지는 2.2km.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소모품, 피해 복구반, 단발식 연막 생성기 6번까지 쓸 수 있고, 그리고 8% 엔진 부스트, 그리고 마지막에 5km 음파 탐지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얘도 그냥 9tier 버전 트롬프 아닌가? 근데 네덜란드 전설함장을 못 쓰는 트롬프. 얘도 근데 뭔가 살짝 기대된다. 저 공습 delay가 근데 몇 초일까? 한 15초짜리 주면은 좀 사고인데. 근데 또 편대 함재기가 15대나 돼가지고 조준우원은 되게 넓을 것 같단 말이죠. 어떻게 될라나? 자, 그 다음 마지막 함선, 네덜란드의 10단계 순양함 우니에라고 읽는 거랬나? 뭐 하여튼 가상의 전후 네덜란드 순양함 설계와 대공방어 강화에 초점을 맞춘 드제벤 프로벤시엔급의 발전 설계안입니다. 이 순양함은 1950년대 초 네덜란드 왕립 해군이 채택한 양용 120mm 보포스 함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 할란드급 구축함용으로 개발된 스웨덴제 120mm 함포로 무장된 우니에는 재장전이 빠른 연장 포탑 6개 덕분에 주함포의 분당 피해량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연구 개통도 순양함에 비해 사거리가 짧고 포탄의 탄도 역시 불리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우니에는 전통적인 무장에 더해 시그니처 네덜란드의 고폭 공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그니처인데 왜 방금 독일 구축함이 쓰지? 편대 수가 적고 한 번에 하나밖에 안 사용할 수가 없지만 폭탄 피해량이 높고 관통력이 좋으며 재장전 시간이 짧아 엄폐물 뒤에 적을 공격하는데 더 많은 옵션을 제공합니다. 야, 이러면은 전설함장 발동하기는 어렵겠다. 전설함장을 일단 물량으로 뿌려야 되는데. 우니에는 체력이 적고 장갑도 취약하므로 신중한 위치 선정이 필요합니다. 또한 재장전 시간이 빠른 군함 수리반, 비상 엔진 가속기, 연막 생성기 소모품 등 네덜란드 순양함 치고는 특이한 소모품 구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좋은 기본 피탐지 범위와 함께 필요할 때 전투의 열기에 더 가까이 다가가서 더욱 공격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나 그녀는 음파 탐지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연막 안에 있는 동안 취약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우니에는 장전이 빠른 매우 빠른 주함포와 고폭 공습으로 아군을 지원하는 데 초점을 맞춘 군함입니다. 우니에 이렇게 읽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어. 자, 함수함이 16mm, 체력은 37,700, 무려 방뢰는 19%, 주함포는 120mm 연장포 6개, 최대 사거리 13.4km, 그리고 재장전 시간은 3.6초. 야, 이거 장전기 끼면은 상당히 빨라지겠는데. 그리고 어차피 이게 할란드 주포니까 사거리 늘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러면은 얘는 그냥 10tier 버전 플린트 아니냐 이러면?
10tier 버전, 아 그냥 맞네. 그냥 10tier 플린트네. 공습 붙은 거. <clears throat> 고폭탄이랑 철갑탄은 할란드 거 그대로 사용하지 싶고, 그리고 공습 같은 경우에는 공습 사거리 10.5km, cool time 50초, 공격 편대 내 함재기는 6대, 함재기 체력은 2600. 야, 무슨 뭐 이거 루즈벨트가 몇이었지? 엄청 높네. 루즈벨트가 3000이야, 제일 낮은 게. 와, 공습 체력 높네. 그리고 하나당 폭탄을 6개 드니까 한 번에 최대 36개 폭탄을 떨구고요. 폭탄 맥댐은 7100, 관통력 39mm, 화재 확률 34%짜리 공습을 사용합니다. 얘도 폭탄 delay가 몇 초일까 관건이네. 폭탄에 낙하산 몇 쓸라나? 아니 트럼프처럼 그냥 떨굴라나? 그리고 대공포가 상당히 기똥차요. 일단 장거리는 좀 별로거든. 장거리는 DPS 84에 버블 5개밖에 안 되긴 하는데요. 중거리 DPS가 4km에 753입니다. 상당히 무시 못할 대공이고, 문제는 개함 방공밖에 안 된다는 거겠다. 함대 방공은 꿈도 못 꾸겠네. 그리고 기동성은 최대 속력 35노트, 선회 반경 700m, 조타 10.2초. 피탐지 범위는 12.4km니까 10km까지 떨어지고요. 대공 피탐은 6.9km 기본. 사용하는 소모품 피해 복구반 두 번째 슬롯에 40초짜리 쿨타임에 군함 수리반, 세 번째에 25%짜리 지속시간 60초 비상용 엔진 추진기, 네 번째 슬롯에 연막 생성기를 사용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에 새로 공개된 신규 함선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희귀도 등급, 파이오니어 희귀, 샤토르노 희귀, 이맹 희귀, 메시나 희귀, 인디펜던시아 희귀, 이렇게 총 5개가 희귀로 공개가 됐습니다. 석탄배가 초록색 등급이고 강철이랑 연구처가 희귀도에서 희귀 등급을 받잖아요, 보통. 그치? 그리고 메시나 인디펜던시아 이맹은 그대로 상자에서 뿌린다고 했으니까 뭔가 파이오니어 샤토르노가 강철일라나? 이번에 연구처랑 강철 둘 다 하나씩 나올 것 같은데, 뭐가 파이오니어 뭔가 강철로 갈 것 같다. 샤토르노가 좀 독특하니까 연구처일 것 같고.
뭐 하여튼 여기까지가 이번에 신규 함선들, 시구레, 그리고 유럽의 첫 번째 대형 순양함 ZH1, 그리고 우니에였습니다. 뭐 이 함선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그러면 일단 월간 뉴스 뭐 파트 3가 나오진 않을 것 같지만 나오면 또 만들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 끝!